이제 원전 때문에 갔다 그랬거든요. 음. 원전 관련한 얘기는 없고 뉴스는 우크라이나 재건 협력 사업을 체코랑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뭔 얘기일까요? 기사 한번 볼까요?
잠깐만요. 네. 자, 룬과 페트르 파벨 체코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재건을 위한 양국 기업들의 협력 사업을 양국 정부가 지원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아, 이 정상회담 후 공동회견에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강력한 연대와 지지를 바탕으로 우크라이나 국민이 평화와 일상을 되찾을 수 있도록 실효적인 지원 방안을 함께 강구해 나가기로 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저기 정신을 차리셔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체코가, 체코를 비롯해서 동부유럽, 중부유럽이 엄청난 물난리가 나가지고 체코에서도 사망자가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이 문제가 아니고 체코 재건을 해야 되는데 지금 가가지고 체코 대통령하고 우리 우크라이나 재건을 위한 합의를 했어?
체코 재건을 해야 돼. 체코 재건을.
라고 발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딱 느낌이 온 거죠.
뭐지 이거?
젤렌스키한테 당했구나.
어?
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몇십 조를 퍼줬잖아요.
어, 어.
우크라이나에. 물적 형태로든지 자금 형태로든지 대, 대출 형태로든지.
빌려도 주고.
근데 우크라이나가 빼먹었구나. 왜냐면 지난번 미국 갔을 때 윤석열이랑 얼굴도 안 마주칠 때 악수도 안 할 때 이미 느낌이 왔어. 그러니까 자, 넣으시면 삼십 퍼센트 백업 가요. 요 얘기를 했는데 얘기가 원래 이게 제 가능 예상이에요. 어, 어, 스위스나 아니면 뭐 몰타나 이런 쪽으로 삼십 퍼센트가 백업이 오기로 했는데 입금 받아가고 나서 젤렌스키가 쌩을 깐 거예요.
아니, 우크라이나에 삼 조를 지원을 했는데 그 중에서 사천억은 무상으로 인도잖아요.
인, 인사도 못 받았잖아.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입장에서는 이번에 아니 우크라이나 보낸 돈 중에 일부가 어디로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오고 있는 거야.
어, 캐시백.
근데 앞으로도 우크라이나 핑계로 계속해서 돈을 써야 되거든. 그러다 보니까 안전하게 안전하게 도모할 수 있는 파트너가 급하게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지.
근데 체코하고 우크라이나하고 뭔 상관이에요, 근데?
체코한테 일단 주고 체코가 수수료를 뗀 상태에서 우크라이나한테 주든지 말든지 지가 쓰든지 요런 방식으로 해갖고 안전하게.
어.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는 내보내는 돈이잖아. 우리 국고에서 세금으로 내보내는 돈인데 확실하게 백업을 받기 위해서 이 체코를 일종의 돈 세탁과 수수료 징수를 위한 파트너로 삼으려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강렬하게 든다는 거죠.
아이고야.
안 그러면 왜 하필이면 체코랑 해?
그러게.
주변에 하려는 나라들 많아요. 사실 우크라이나랑 하려고 그러면 폴란드랑 하는 게 제일
그렇죠.
어, 바로 옆이잖아.
확실하지.
폴란드가 제일 지금 우크라이나와 운명 공동체 같은 느낌이죠.
응.
어.
왜냐하면, 음,
그럼 폴란드한테 지원해주고 저 우크라이나 쪽에 갈 거에서 우수리 좀 떼줘야 하는데 폴란드 이게 안 맥히는 거지. 그래서 체코랑 뭔가를 하려고 한 게 아닌가. 그래서 장관들도 왔다 갔다 하고 특사도 왔다 갔다 하고 하면서 이미 그걸 조율했고 지금 마지막 도장을 찍기 위해서 요걸 하기 위해서 얼굴을 비치러 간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 사실은 또 너무 좋은 핑계가 있죠.
음.
원전이라는 너무 좋은 핑계가 하나 생긴 거죠.
지금 원전 사업 진행하는 것도 지금 미국의 수수료 대주고 우리가 하청받아서 진행하면 제가 얘기했잖아요. 기본적으로 오 퍼센트 선빵이에요. 그냥 기술, 기술비로 해갖고 로열티로 해갖고 그거 먼저 입금시켜줘야 우리가 시공할 수 있는 거거든. 그럼 그 과정에서 선빵 떼어놓고 공사한다고 해봐야 이것도 체코가 자기 돈 있어서 짓는 것도 아니란 말이야. 결국 우리가 또 다 산업은행이나 뭐 이런 데서 대출해줘갖고 줘야 돼요.
그 폴란드, 저는 이번에는 폴란드를 안 한 이유가 딴 게 아니라 폴란드와는 방산 관련해 가지고 엄청나게 큰 계약을 맺었잖아요. 그러니까 폴란드와는 그 방식으로 떼먹는 거고 체코하고는 원전, 그러니까 여러 가지 명분을 만드는 거죠.
중요한 건 우크라이나가 생각지도 못하게 체코에 끼어들었다고 하는 건 이미 우크라이나한테, 에, 젤렌스키한테 눈탱이를 맞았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크라이나 지원을 하는 데 있어서 안정적인 이, 이, 이거를 확인, 확보하기 위해서 체코 기업하고 같이 우크라이나 건설사에 들어가겠다는 거 아니야. 어? 체코 기업한테 한국이 투자를 해주면 한국과 체코의 기업들이 거기 들어가서 공사를 하고 뭐라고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그런 방식으로 빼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체코 입장에서는 그냥 감사하지.
그렇죠. 그렇죠.
어, 우크라이나에 직접 들어가도 되고 한국 기업이 갖고 들어가도 되는데
같이, 같이 체코 기업을 데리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럼 체코 기업을 데리고 들어가서 나눠 먹기를 하자라고 얘기를 하니까.
게다가 지금 여기서 이 그 한수원이 체코 기업들 데리고 들어가면서 뭐라고까지 설, 설명을 했냐면은 이 문제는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 때처럼 잘 해결될 수 있다고 확신한다. 이건 무슨 얘기냐? 그러니까 엠비 때 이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 그거 해가지고 엄청나게 슈킹했잖아요. 그 방식과 똑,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 헤쳐먹을 거지를 아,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그 원전 보세요. 아랍에미레이트한테 우리가 돈을 빌려줬어.
아니 씨, 세계에서 제일 지디피 높고 제일 잘 사는 나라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아랍에미레이트 원전 지으시라고 돈을 빌려줬다니까요. 심지어 그 돈도 운영비로 받아갖고 환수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경비, 운영, 그리고 거기에 대한 기술자 교육, 심지어 나중에 핵폐기물 처리까지 다 우리가 떠맡았어요. 그러니까 아랍에미레이트는 아무것도 안 하고 원전이 그냥 공짜로 생긴 거야.
대신에 엠비가 슈킹할 수 있게 그냥 제공해준 대가로.
이, 원, 이 엠비 쓰레기는 그 와중에 오십만 불 감사의 뜻으로 드린 일종의 상금이자 사실상의 뇌물인 오십만 불을 <laughs> 상금을 받고 은행에서 먼저 이거를 상금 도착도 안 했는데 상금 준다고 말만 했는데 은행에서 먼저 빼갖고 간 그런 전력이 있는 놈 아니에요. 나중에 그 기록 없애려고 <laughs> 농협은행 해킹해가지고 하루 동안 망쳤다는 말도 있으니까.
그리고, 그리고 그 바라카 원전이 유에이이 그게 그 우리 기술도 아니었잖아, 결국에.
그렇죠.
우리 기술이 아니고 그 웨스팅하우스에 역시 그 로열티 지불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로열티 지급했죠, 그때도.
근데 어
그래서 이때 임종석 비서실장이 특사로 파견돼가지고 이거 뒷수습하느라고 난리를 쳤잖아요.
그렇게처럼 한단 말이야, 또?
네.
또 사기를 쳐먹겠다고?
네.
또 똑같이 가는 거죠.
참, 진짜.
결국 이번 체코에 간 것도 원전은 해결이 원래 안 되는 상황이었고, 이제 돈 주고 가는 걸로 한 상황이었는데, 나는 결국은 우크라이나의 공동 건설 투자 내지는 우크라이나의, 에, 우크라이나에 관련된 재건 사업 투자에 에, 파트너로서 체코를 끼워 넣음으로 인해서 또 하나의 에, 돈, 돈을 뽑아먹을 루트를 확보하러 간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아,
결국 이 엠오유 각, 이거 양해각서를 했는데 철도, 도로, 발전소, 병원 등 인프라 재건에 필요한 높은 기술력을 보유한 우리 기업들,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진출 경험과 네트워크가 풍부한 체코 기업이 협력하는 방식으로 하기로 했답니다.
듭니다. 음. 그러니까 삼부토건 하다가 삼부토건을 해먹으려고 하다가 주가 조작 걸려서 지금 삼부토건 거래정지 시켰다가 풀어놓고 지금 상폐하려고 살살 눈치 보고 있거든요.
어, 삼부토건은 주가 조작이었고 요번에는 진짜 해먹는 거다.
네. 요번엔 진짜 해먹기 위해서 티 안 나게.
어.
삼부토건 너무 티났어. 티 안 나게 현지 기업들하고 요거를 헤쳐먹으려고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어, 파벨 대통령이, 체코 대통령, 우리는 원전에서 높은 수준의 현지화를 희망하고 있고 육십 퍼센트 정도 체코 기업의 참여를 기대를 한다.
육 대 사네.
원전에, 어,
이야. 그러니까
원전에, 어, 육십 퍼센트 자기 기업의 참여를 기대를 한대요.
체코가 원전 건설의 육십 퍼센트 정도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자체적인 기술력이 있는 국가면 뭐하러 그렇게 복잡하고 힘들게 하겠냐고. 그리고 바로 옆 동네에 프랑스라고 하는 세계에서 원전 건설 실적이 제일 많은, 미국은 없어요.
돈을 달라는 거겠지, 육십 퍼센트를.
미국은 쓰리마일 사고 이후에 아예 원전을 미국 내에서도 그렇고 해외에서도 건설해본 수주한 예가 없습니다. 지금 원전을 수주해서 건설할 수 있는 국가는 프랑스, 중국, 러시아 세 나라밖에 없어요. 그런 그 나라들은 다 체코에 가까이 있어. 중국은 좀 멀긴 하지만 그, 그 한국보다는 중국이 가깝지.
근데 한국이 훨씬 가깝지.
근데 그걸 놔두고 한국을 끌어들여서 이지랄을 하고 있는 이유가 과연 뭘까? 체코가 보기에 돈으로 보든 조건으로 보든 한국이 제일 낫다는 거 아니야. 그 나은 게 뭐겠어.
그리고 체코행에 뭐 이재용 삼성, 그 에스케이 최태원, 어, 어, 엘지 구광모, 어, 저 현대 정의선 다 따라갔습니다.
아직도 따라댕기네?
<laughs> 다 데리고 가서 또, 또 털어먹겠지 또.
내가 보기엔 비행기에서 얘네들 모아놓고 협박한 것 같아. 야, 내가 지금 지지율 떠던진다고 나 팽창하려고 하지 마. 나 가만 안 있어. 뭐 이따위 <laughs> 협박질을 하지 않았을까?
아, 두산 회장도 데려갔네.
네.
포스코도 데려가고.
근데 거기 에스케이는 빠졌지.
아, 에스케이 갔어요.
아니, 그러니까 에스케이는 회장이 안 갔잖아.
아니요, 최태원 회장이 갔어요.
최태원이 갔다고?
예.
최태원 많이 혼났겠다. 이재명 만났잖아.
아,
그러니까 최태원이는 꼭 오라고 해 라고 들어가지 않았겠어요?
어. <laughs> 따로 할 말 있으니까 걔는 따로 불러. 뭐 이랬을 수도 있겠네요.
자, 과연 비행기 안에서, 아니, 그러니까 얘들이 혼난 사람이 윤석열일까? 김건희일까?
혼낸 사람이
어, 혼, 얘네들을 혼낸, 얘네들과 다이렉트로 이야기를 한 사람이 과연 윤일까, 김일까?
음. 뭐 오늘 오후에 이제 지금 아마 명품관 거리 가고 있는데 딱 보니 뭐 현대카드, 삼성카드 어 난리겠네요.
아, 카드 다 쭉 받아요?
네. 쭉 받아서 네.
랜덤.
랜덤으로 짝짝짝짝.
<laughs>
법인카드 쫙 받아요?
네, 법인카드 쫙 받아서 긁고 있겠네요, 지금.
아, 실컷 긁고 나서 나중에 뒷수습은 니들이 하면 되는 거고.
프랑스 가서도 그랬잖아. 프랑스에 갑자기 갑자기 숙소 빠져나와가지고 따로 식당 빌려가지고 거기서 토하도록 술 처먹었잖아.
어, 술 처먹었잖아요. 어.
어.
최태원 토, 토 있다며.
근데 그거를 아 구광모가 토했어. 그 어 근데 그거를 누가 냈다?
아, 구광모였어요?
재벌 회장들이 냈다.
어, 그치.
어.
당연하지.
그러니까 이번 체코 가서도 <laughs> 재벌 회장들이 술
불쌍하네.
다 내요.
사주고 있을 거예요, 석열이한테.
당연한, 아니, 그건 당연한 거예요. 왜냐면 루는 일생을 자기 돈으로 뭘 사 먹어 본 적이 없는 애야.